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8일 목요일 오늘의 종합기상 분석을 차분하지만 깊이 있게 그리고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겨울 날씨의 변곡점 중심으로 전해드립니다. 오늘 오후까지의 대기 흐름, 고요함 속에 감춰진 긴장. 현재 시각 한반도를 통과했던 기압골의 꼬리는 대부분 동해상으로 빠져나갔습니다. 겉으로 보면 대기는 잠시 안정을 되찾은 듯 보이지만 그 이면에서는 겨울 공기의 세력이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중국 중북부에서 발달한 대륙성 고기압이 점차 남동진하며 한반도를 향해 다가오고 있고, 이 고기압의 영향으로 상공에는 북서기류가 본격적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북만주에서 내려오는 또 하나의 차고 무거운 고기압이 함경북도와 연해주 사이에 마치 좁은 틈처럼 형성된 바람의 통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틈을 따라 빠져나온 찬 공기는 동해를 건너 북동기류 형태로 우리나라에 유입되고 있으며, 그 결과 강원 북부 동해안을 중심으로 현재도 동풍에 의한 비 또는 눈이 간헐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층 대기 분석, 따뜻함과 혹한이 동시에 존재하는 위험한 구조. 이제 상공 약 5,500m, 500헥토파스칼 상층 일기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중부지방에 비를 뿌렸던 약한 상층 트라프는 이미 동해상으로 물러났고, 그 뒤를 이어 서쪽에서는 매우 강한 기압능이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에 걸쳐 우리는 이 강력한 기압능의 직접적인 영향권에 들어설 전망입니다. 기압능이 다가오면 상층에서는 상대적으로 따뜻한 공기가 북상하고 이 공기가 하강하면서 침강과 단열 압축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이른바 승온 효과, 즉 하늘에서는 따뜻하지만 지표는 차가운 불안정한 겨울 대기 구조가 형성됩니다. 이 구조는 겉보기에는 포근해 보이지만 기상변화를 더욱 급격하게 만드는 전형적인 겨울의 위험 신호이기도 합니다. 북극 한기의 그림자, 극저온 공기의 잠재적 위협. 한편 오호츠크해 상공의 전리 저기압은 북극권의 강력한 한기를 끌어내리고 있으며, 아무르강 부근 상공에는 영하 43도에 달하는 극한의 찬 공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이 한기가 지상까지 강하게 내려올 지형적, 역학적 조건이 부족해 당장 큰 한파로 이어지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상층에 극단적인 한기가 존재하는 상황에서는 대기 흐름이 조금만 바뀌어도 날씨가 순식간에 뒤집힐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오늘의 포근함에 방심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오늘 18일 날씨 전망, 맑음 뒤에 숨어있는 차가운 바람.
오늘은 중국 중남부에서 확장하는 차고 건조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북서기류가 유입되며 전국적으로 구름이 점차 걷히고 대체로 맑아지겠습니다. 다만 북만주에서 남하하는 한랭 고기압의 영향으로 동해안을 따라 동풍이 계속 유입되면서 강원 영동 지역에는 비 또는 눈이 간헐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낮 기온 영하 1도에서 영상 13도, 서울 8도, 대전 10도, 광주 11도, 부산 14도. 겨울답지 않은 온화함이 느껴지겠지만 바람이 불 때 체감 온도는 눈에 띄게 낮아질 수 있겠습니다. 강원 영동의 동풍 강수는 늦은 밤부터 차차 그칠 전망입니다. 19일 금요일 복사냉각 그리고 다시 포근한 낮. 19일 아침에는 서해상 이동성 고기압의 중심권에 들며 하늘은 맑겠지만 복사냉각이 극대화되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 8도에서 영상 7도, 서울 1도, 대전 2도, 광주 1도, 부산 3도. 하지만 낮에는 고기압이 중부지방을 위치하며 다시 맑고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기온 1도에서 14도, 서울 7도, 대전 9도, 광주 12도, 부산 13도. 20일 토요일 비, 바람 그리고 기압골의 등장. 토요일 아침 북서쪽 고기압과 일본 동쪽 고기압 사이에 기압골이 형성되며 전국이 대체로 흐려지겠습니다. 서해안과 일부 내륙엔 약한 비, 기온이 낮은 지역에서는 비와 눈이 섞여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낮에는 몽골 지역에서 내려오는 한랭 고기압의 영향으로 기압골이 더 깊어지며 곳곳에 빗방울 또는 눈발이 날리겠습니다. 특히 영남 중남부 동해안은 펜 현상의 영향으로 기온이 20도 안팎으로 치솟는 이례적인 따뜻함이 나타나 초겨울 폭염에 가까운 체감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21일 일요일 본격적인 추위의 귀환. 21일에는 중국 북부에서 내려오는 강력한 한랭 고기압의 영향으로 북서기류가 거세게 유입되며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 7도에서 영상 1도. 경기 북동부와 강원 영서북부는 영하 5도 이하, 서울은 영하 3도. 낮에도 추위는 쉽게 풀리지 않겠고 전국적으로 칼바람이 부는 한겨울 날씨가 예상됩니다. 밤에는 동풍이 다시 유입되며 강원 영동 지역에 비 또는 눈이 다시 시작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22일 이후 눈과 비가 교차하는 불안정한 겨울. 22일에는 고기압이 연해주 방향으로 이동하며 동풍의 영향이 다시 커지겠습니다. 강원 산간은 눈, 동해안 및 그 외 지역은 비. 낮에는 동풍 펜 현상으로 기온이 급상승하며 짧은 반짝 추위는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지역별 체감 영향과 위험 요소. 수도권, 충청권. 강수는 많지 않겠지만 북서풍이 불 때 체감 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3에서 6도 이상 낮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시간대 살얼음 사고 주의 필요합니다. 강원 영동 산간. 동풍 유입 시마다 동풍 강수가 반복되며 산간에는 습설 또는 많은 눈 가능성, 밤사이 급격한 기온 하강 시 빙판길 위험 매우 큽니다. 영남 동해안. 포근하지만 불안정한 펜 현상, 돌풍, 해상 풍랑 가능성 있어 해안 활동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서해안. 잦은 약한 비와 함께 짙은 해무 안개로 가시거리 급감 가능, 새벽 아침 시간대 교통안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기상 한 줄 요약. 이번 주 날씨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따뜻함에 방심했다가 추위에 당하는 겨울입니다. 낮에는 가볍게 느껴져도 해가 지면 체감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외출 시 겉옷 하나 더 챙기는 것, 그것이 이번 주 가장 중요한 대비입니다. 중장기 전망. 겨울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번 주 후반의 포근함은 결코 겨울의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본격적인 한파를 앞둔 숨고르기에 가깝습니다. 북극 한기는 여전히 시베리아와 북만주 상공에 머물러 있으며 대기 흐름이 바뀌는 순간 강한 한파와 폭설로 이어질 가능성은 언제든 열려 있습니다. 클로징. 시청자 여러분, 날씨는 하루만 보고 판단하기보다 흐름을 읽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번 주는 비, 눈, 바람, 기온 급변이 번갈아 나타나는 변덕스러운 겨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항상 기상정보를 확인하시고 안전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따뜻하고 평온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12월 18일 목요일 종합기상분석이었습니다.
교통, 해상, 항공 기상 영향, 보이지 않는 위험에 대비하십시오. 이번 주 후반 기상 흐름에서 교통과 해상, 항공 분야는 단순한 기온 변화보다 바람과 시정 악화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저 도로교통입니다. 강원 산간과 일부 내륙에서는 낮 동안 녹았던 눈이나 비가 해가 지면서 그대로 얼어붙는 블랙아이스 구간이 곳곳에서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교량, 터널 출입구, 그늘진 도로에서는 속도를 줄이고 차간거리를 충분히 확보하셔야겠습니다. 해상 기상도 살펴보겠습니다. 동해상과 남해 동부 해상은 동풍과 북서풍이 번갈아 강화되며 물결이 갑자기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 풍랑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어 어업 종사자와 항해 중인 선박은 기상 상황을 수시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항공편의 경우 저층 바람이 강해지는 시점에는 이착륙 과정에서 난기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강원, 영남 동해안 인근 공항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운항정보 변동 가능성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건강기상, 체온 관리가 곧 면역력입니다.
이번 주 날씨의 가장 큰 특징은 일교차와 체감온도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낮 기온만 보고 옷차림을 결정할 경우 저녁 이후 급격히 떨어지는 체온으로 인해 감기, 몸살, 근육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노약자, 어린이, 호흡기 및 심혈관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아침과 밤 외출 시 보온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또한 차고 건조한 공기가 유입되며 실내 습도가 급격히 낮아질 수 있으니 가습기 사용이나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한 건강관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농업시설관리 포인트, 얼음과 바람에 대비하십시오. 농가에서는 비닐하우스와 시설물 관리가 중요합니다. 낮 동안 포근했다가 밤사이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 하우스 내부 결로가 얼어 시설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푄 현상으로 바람이 강해지는 지역에서는 시설물 고정 상태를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급격한 기온 하강이 예상되는 날에는 보온 덮개 등 사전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이번 주 날씨 핵심 정리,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이번 주 겨울 날씨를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변덕, 맑음과 흐림, 따뜻함과 추위가 빠르게 교차합니다. 체감온도, 실제 기온보다 바람이 훨씬 큰 변수가 됩니다. 방심 금물, 포근한 낮이 한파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최종 클로징. 시청자 여러분, 겨울 날씨는 늘 그렇듯 조용할 때 가장 큰 변화를 준비합니다. 오늘의 온화함 뒤에는 차가운 공기의 재정비가 숨어 있고 맑은 하늘 아래에서는 더 날카로운 추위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날씨를 단순한 숫자가 아닌 흐름으로 읽는 지혜, 그것이 올겨울을 안전하게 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앞으로도 기상변화에 한 발 앞서 대비하시고 안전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따뜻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12월 18일 목요일 종합기상 분석이었습니다. 기후 배경 해설. 왜 올 겨울은 이렇게 요동치는가? 시청자 여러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왜 올 겨울은 이렇게 따뜻했다가 갑자기 추워지고 눈과 비가 번갈아 나타날까요? 그 배경에는 북극진동, AO의 불안정, 그리고 제트기류의 심한 굴곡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북극 상공의 찬 공기를 가둬두던 강한 송오리가 약해지면서 한기는 한 번에 내려오지 않고 조각난 형태로 중위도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반도 상공에서는 차가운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번갈아 자리를 차지하며 날씨의 변동성이 극단적으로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제트기류와 한반도, 겨울 날씨에 보이지 않는 설계자. 상공 약 9에서 11km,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겨울 날씨를 결정짓는 제트기류가 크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현재 제트기류는 직선으로 흐르지 못하고 커다란 물결처럼 굽이치며 시베리아의 찬 공기와 중위도의 따뜻한 공기를 계속해서 교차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서는 하루 사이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내리고 눈 예보가 비로 바뀌거나 비가 그친 뒤 갑작스러운 한파가 들이닥치는 전형적인 불안정한 겨울 패턴이 나타납니다.
이번 주 후반 가장 위험한 시간대, 밤과 새벽을 경계하십시오. 이번 주 가장 위험한 시간대는 해가 진 뒤부터 다음날 아침까지입니다. 낮 동안 영상권까지 올라간 기온이 밤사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도로 위 수분이 순식간에 얼어붙고 눈에 잘 띄지 않는 블랙아이스가 형성됩니다. 특히 눈 비가 그친 직후, 바람이 잠시 약해진 새벽 시간대, 차량 통행이 적은 이면도로와 교차로, 이 세 가지 조건이 겹치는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